안녕하세요. 토토웨이입니다. 풀럼은 이번 경기에서 수비수 티모시 카스타뉴, 로드리고 무니즈와 해리슨 리드, 리스 넬슨 등 여러 명의 부상자가 결장합니다. 또한 이번 시즌 계약이 만료되는 주장 톰 케어니는 이번 경기가 풀럼에서의 마지막 경기가 될 가능성이 있으며 미드필더로 선발 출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최전방에는 이번 시즌 팀 내 리그 득점 1위 라울 히메네스가 선발로 나설 예정입니다. 히메네스는 리그 12골을 기록 중이며 그중 9골은 팀을 앞서게 만들었고 3골은 동점골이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는 중원에서 마테오 코바시치가 지난 경기 퇴장으로 결장하며 수비수 존 스톤스도 허벅지 부상으로 여전히 결장합니다. 반면 나탄 아케와 오스카르 보브는 복귀 가능성이 있으며 발롱도르 수상자 로드리는 약 8개월 만에 복귀해 지난 경기 교체 출전했으나 이번 경기에서는 선발로 나서지 않을 예정입니다. 중원은 니코 곤살레스 혹은 베르나르두 실바가 공백을 메울 것으로 보이며 주장 케빈 더 브라위너는 맨시티에서의 마지막 경기로 선발 출전할 전망입니다. 공격진에는 부상에서 회복 중인 필 포든이나 사비뉴, 제레미 도쿠 중 한 명이 오른쪽 윙으로 나설 수 있으며 좌우측과 최전방 구성에 따라 다채로운 전술 변화가 예상됩니다. 맨시티는 직전 경기에서 본머스를 3대1로 제압하며 리그 3위로 올라섰고 이번 경기에서 승리하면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확정할 수 있습니다. 2위 가능성도 남아있지만 이를 위해선 아스날이 사우샘프턴에 패배하고 9골 차 이상을 뒤집어야 하는 어려운 조건이 붙습니다. 시즌 종료를 앞두고 17연승 중인 맨시티는 풀럼을 상대로 역대 최다 연승 기록을 유지하고 있으며 이번 경기에서도 유리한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풀럼은 유럽 대항전 진출이 좌절된 가운데 지난 경기 브렌트포드를 3대2로 꺾으며 구단 역사상 프리미어리그 한 시즌 최다 승점을 경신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11호 8위 브라이튼과의 승점 차가 4점으로 벌어져 있어 최대 목표는 9위 자리 탈환입니다. 만약 패할 경우 본머스와 크리스탈 팰리스 결과에 따라 최대 12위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풀럼은 맨시티를 상대로 19경기 연속 승리가 없으며 특히 최근 14경기에서는 연속 패배 중입니다. 마지막 승리는 2009년 4월 에티하드 원정에서 거둔 승리였습니다. 유럽 진출 동기가 사라진 풀럼보다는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확정 지으려는 맨시티 쪽이 동기 부여와 전력 면에서 우세합니다. 케빈 더 브라위너의 마지막 경기라는 상징성까지 더해져 맨시티는 유리한 경기 운영 속에 기분 좋은 시즌 마무리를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뉴캐슬은 이번 경기에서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을 확정짓기 위해 반드시 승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지난 아스널 원정에서 0대1로 아쉽게 패배하며 10경기 중 두 번째 패배를 기록했고 현재 리그 상위권 경쟁이 치열한 가운데 첼시, 아스톤 빌라, 노팅엄과 함께 5위권 진입을 두고 경쟁 중입니다. 알렉산더 이삭은 지난 경기에서 근육 뻣뻣함으로 결장했지만 이번 경기를 대비한 예방 조치로 보이며 출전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 그가 선발에서 제외되더라도 상대 전적에서 10경기 8골을 기록 중인 칼럼 윌슨이 선발로 나설 경우 높은 기대를 걸 수 있습니다. 키어런 트리피어도 종아리 부상 회복 중이며 루이스 홀, 조엘린턴, 맷 타겟은 결장합니다.
에버튼은 수비진에 큰 전력 누수가 있습니다. 제임스 타코우스키는 시즌 아웃 상태고 자라드 브랜스웨이트도 햄스트링 부상으로 출전이 불투명해 마이클 킨이 다시 선발로 나설 전망입니다. 주장 셰이머스 콜먼은 지난 경기 허벅지 부상으로 시즌을 마무리하게 되었으며 임대 선수인 린드스트롬과 망갈라도 출전하지 못합니다. 맨시티전 승리 이후 뉴캐슬은 홈에서 6연승을 기록 중이며 리그 마지막 경기에서 강한 면모를 보여왔습니다. 최근 10시즌 중 8번이나 마지막 라운드에서 승리를 거둔 바 있으며 특히 세인트 제임스 파크에서는 에버튼을 상대로 최근 4경기에서 3승 1무를 기록 중입니다. 에버튼은 승점 3점을 더하더라도 순위에는 영향이 없으며 13위로 시즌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번 경기를 승리한다면 1980년대 이후 처음으로 프리미어리그 마지막 3경기 연승으로 시즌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최근 풀럼전 역전승과 사우샘프턴전 2대0 승리로 분위기는 나쁘지 않지만 구디슨 파크에서의 마지막 홈 경기 감정 소모가 이번 경기 퍼포먼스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위해 동기부여가 확실한 뉴캐슬이 홈 강세를 이어가며 승리를 거둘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에버튼은 시즌을 마무리 짓는 분위기로 전환되었고 동기부여가 떨어진 상태에서 이변을 만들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노팅엄 포레스트는 챔피언스리그 진출이라는 꿈을 안고 시즌 최종전에 나섭니다. 누누 산투 감독은 기자회견에서 몇몇 선수들이 부상을 안고 있다고 밝혔지만 구체적인 명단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수비의 핵심인 무릴류는 지난 웨스트햄전에서 발목을 다친 이후 훈련에 참여하지 못하고 있어 출전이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반면 응급수술을 받았던 타이워 아워니이는 점차 회복 중으로 복귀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무릴류가 결장할 경우 모라투가 밀렌코비치와 함께 센터백 조합을 이룰 것으로 예상되며 캘럼 허드슨 오도이는 친정팀 첼시를 상대로 선발 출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첼시는 니콜라스 잭슨이 징계로 결장하지만 크리스토퍼 은쿤쿠와 마르크 기우가 부상에서 복귀하여 공격진에 힘을 보탤 수 있습니다. 이 중 한 명이 타이릭 조지를 대신해 선발로 나설 가능성도 있으며 맨유전에는 결장했던 제이든 산초도 이번 경기에서는 출전할 수 있습니다. 다만 웨슬리 포파나, 오마리 켈리먼, 미하일로 무드리크는 여전히 출전이 어렵습니다. 포레스트는 지난 라운드에서 웨스트햄을 2대1로 꺾으며 최근 4경기 연속 무승의 흐름을 끊고 다시 상위권 경쟁에 불을 지폈습니다. 현재 승점 65점으로 7위에 올라 있으며 첼시, 뉴캐슬보다 한 점 뒤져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경기에서 승리하고 뉴캐슬 또는 아스톤 빌라가 승점을 잃을 경우 챔피언스리그 진출이 가능해집니다. 또한 포레스트로서는 38경기 체제 이후 첫 리그 20승 달성에 도전하는 중요한 일전이기도 합니다. 첼시는 현재 자력으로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확정할 수 있는 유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지난 라운드에서 맨유를 1대0으로 꺾으며 최근 리그 7경기 중 6승을 올렸고 분위기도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다만 원정 성적은 다소 부진하여 최근 리그 원정 10경기 중 단 1승만 거두었고 6경기에서는 득점 없이 마무리했습니다. 두 팀은 이번 시즌 초반 스탬포드 브리지에서 열린 맞대결에서 1대1로 비겼으며 첼시는 지난해 시티 그라운드 원정에서 3대2로 승리한 바 있습니다.
이번에도 승리할 경우 첼시는 103년 만에 노팅엄 원정 2연승을 기록하게 됩니다. 포레스트는 반드시 승리가 필요한 상황이고 첼시 역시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위해 방심할 수 없는 입장입니다. 그러나 첼시의 최근 원정 득점력은 다소 아쉬운 수준이며 포레스트 역시 시즌 막판 들어 흐름이 불안정하다는 점에서 팽팽한 승부가 예상됩니다. 양팀 모두 공격적으로 나설 수밖에 없는 흐름 속에서 무난한 수비력과 공격의 기복을 고려했을 때 무승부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결과는 첼시에게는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으나 포레스트의 챔피언스리그 진출 희망은 사실상 좌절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스톤 빌라는 토트넘을 2대0으로 꺾으며 챔피언스리그 진출 희망을 이어갔고 최근 리그 3연승 포함 11경기 중 9승이라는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6위에 위치한 현재 뉴캐슬과 첼시와 승점은 같지만 골득실에서 밀려있는 상황이라 자력 진출은 불가능하며 상위 팀들의 결과에 따라 운명이 결정됩니다. 만약 뉴캐슬과 첼시가 모두 승리할 경우 3위 맨시티가 풀럼에 패해야만 5위권 진입이 가능합니다. 빌라는 마지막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최근 26경기 중 단 1승에 그치고 있어 불안 요소도 존재합니다. 다만 맨유와의 최근 7경기에서 2승 2무 3패로 나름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유로파리그 결승에서 토트넘에 0대1로 패하면서 유럽 대항전 진출이 좌절됐고 이는 35년 만에 유럽 무대가 없는 시즌이 됩니다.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37경기 중 18경기를 패했고 홈에서만 9패를 당하면서 역대 최악의 시즌 중 하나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최근 리그 8경기에서 2무 6패라는 부진이 이어지고 있어 반등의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통계적으로 맨유는 아스톤 빌라와의 프리미어리그 상대 전적에서 40승을 기록 중이며 이는 리그 역사상 한 팀에게 가장 많이 승리를 거둔 기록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최근 분위기와 동기부여를 고려하면 빌라가 우세한 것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유럽 대항전이 좌절된 맨유는 동기부여가 떨어진 반면 아스톤 빌라는 챔피언스리그 진출 가능성을 끝까지 살리기 위해 필승을 다짐하고 있습니다. 최근 원정 5경기 중 4경기 무실점 승리를 거둔 빌라가 이번 경기에서도 무실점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저의 분석을 재미있게 보고 계시다면 잠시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유벤투스는 챔피언스리그 진출권 확보를 위한 마지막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현재 리그 4위에 올라있는 유벤투스는 승점 67점으로 5위 로마와 6위 라치오에 근소하게 앞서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면 자력으로 4위를 확정 지을 수 있지만 무승부나 패배 시에는 두 로마 연고팀의 결과에 따라 순위가 바뀔 수 있어 반드시 승점 3점이 필요한 경기입니다. 전술적으로 핵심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케난 일디즈는 지난 경기에서 2도움을 기록하며 팀의 2대0 승리에 결정적인 기여를 했습니다. 그가 선발로 출전했을 경우 유벤투스는 평균 승점 2.2를 기록하고 있다는 점에서 그의 선발 여부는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또한 두산 블라호비치는 오랜 득점 침묵을 깨고 골을 기록했으며 이번 경기가 팀에서의 마지막이 될 수도 있다는 전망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부상자 명단에는 브레머, 밀리크, 카발, 코프마이너스가 포함되어 있고 피에르 칼루루는 징계로 이번 경기에 출전하지 못합니다. 다만 웨스턴 맥케니, 케프랑 튀랑, 니콜로 사보나는 복귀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상대 팀인 베네치아는 강등을 피하기 위해 복잡한 조건 속에서 최종전에 임합니다. 현재 승점 30점으로 19위에 머물고 있는 베네치아는 반드시 승리를 거둬야 하며 동시에 엠폴리와 레체가 모두 무승부 이하의 결과를 기록해야만 승점 동률로 승강 플레이오프에 진출할 수 있는 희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두 팀 중 한 팀이라도 승리할 경우 베네치아는 자동 강등이 확정됩니다. 베네치아의 공격력은 여전히 과제로 남아있습니다. 팀 득점의 절반 이상이 세트피스에서 나왔을 정도로 오픈 플레이에서의 득점력이 떨어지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홈경기에서는 3경기 중 2승을 기록하며 분위기를 다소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베네치아는 1962년 이후 유벤투스를 상대로 홈에서 승리를 거두지 못하고 있으며 직전 맞대결에서도 후반 추가 시간 블라호비치에게 동점골을 허용하며 2대2 무승부에 그친 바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베네치아가 홈에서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긴 하지만 강등 위기에 따른 심리적 부담과 공격력 부진, 그리고 유벤투스의 확실한 동기부여를 고려하면 승리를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유벤투스는 케난 일디즈와 두산 블라호비치를 앞세워 치열한 접전 끝에 승점 3점을 확보하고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을 손에 넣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라치오는 2024-25 시즌 세리에A 최종전을 앞두고 챔피언스리그 진출 가능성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현재 승점 65점으로 리그 6위에 올라있는 라치오는 4위 유벤투스, 5위 로마와 근소한 차이를 보이고 있어 최종전에서 승리를 거둔 뒤 두 팀의 결과에 따라 4위까지 도약할 여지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다만 유벤투스의 상대가 강등권 팀인 베네치아이고 로마의 최근 흐름도 나쁘지 않다는 점을 고려하면 현실적으로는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라치오의 홈 성적은 다소 아쉬운 편입니다. 2025년 들어 홈에서는 단 1승에 그쳤고 나머지 9경기 중 7경기가 무승부였으며 이들 경기에서 단 한 번도 클린시트를 기록하지 못해 수비적인 불안감이 여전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흐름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유벤투스, 파르마, 인테르를 상대로 모두 후반 막판 동점골을 기록하며 3경기 연속 무패를 이어가고 있으며 페드로와 카스테야노스는 각각 10골씩을 기록하며 팀의 공격을 이끌고 있습니다. 특히 페드로는 최근 두 경기에서 4골을 넣으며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한편 상대 팀인 레체는 강등권 탈출을 위한 마지막 승부에 나섭니다. 현재 승점 32점으로 17위를 기록 중인 레체는 엠폴리와 승점이 같지만 맞대결 성적으로 앞서며 잔류권에 간신히 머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경기에서 패하고 엠폴리가 승리할 경우에는 강등될 가능성도 있는 만큼 반드시 승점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레체는 지난 라운드에서 토리노를 1대0으로 꺾으며 약 4개월 만에 승리를 기록했고 이는 지난해 12월 이후 처음으로 거둔 홈 승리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원정 성적은 리그 최하위 수준으로 이번 시즌 18번의 원정 경기에서 11패를 기록하며 매우 부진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주축 공격수인 니콜라 크르스토비치가 두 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며 활약하고 있지만 테테 모렌테의 징계와 마르친스키, 장애 부상 결장으로 인한 전력 누수는 부담 요인입니다. 라치오는 홈 수비에 다소 불안이 있고 레체는 원정에서 매우 약한 모습을 보여온 만큼 전체적으로는 라치오가 유리한 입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챔피언스리그 진출 여부는 다른 팀들의 결과에 따라 좌우되겠지만 라치오는 시즌 마지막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며 유종의 미를 거둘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로마는 2024-25 시즌 세리에A 최종전을 앞두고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위한 마지막 희망을 안고 토리노 원정에 나섭니다. 직전 AC 밀란과의 맞대결에서 3대1 승리를 거두며 승점 3점을 추가한 로마는 현재 리그 5위에 올라 있으며 4위 유벤투스를 승점 1점 차로, 6위 라치오를 승점 1점 차로 앞서며 치열한 순위 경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승리한 뒤 유벤투스가 강등권 베네치아 원정에서 승리를 놓칠 경우 로마는 극적으로 4위로 도약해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만약 세 팀이 승점 동률을 이룰 경우 순위는 맞대결 성적, 득실차, 총득점 순으로 결정됩니다. 현재 로마의 득실차는 플러스 19로 유벤투스에 근소하게 뒤처져 있는 상황입니다. 전력 측면에서는 부상자 이탈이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로마는 주장 로렌초 펠레그리니와 핵심 공격수 파울로 디발라가 부상으로 결장하며 득점 선두 아르템 도브비크는 사타구니 부상 여파로 선발보다는 벤치 대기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대신 엘도르 쇼무로도프와 마티아스 수울레가 공격진을 이끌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수울레는 2월 이후 주전으로 도약해 리그 최다 드리블, 빅찬스 창출을 기록하며 인상적인 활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편 토리노는 이번 경기에서 큰 동기 부여가 없는 상황입니다. 이미 상위권 진입은 좌절되었고 현재 리그 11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최근 8경기에서 단 1승에 그쳤으며 리그 4경기에서 단 한 골만을 기록하며 극심한 공격 부진을 겪고 있습니다. 주포 채 아담스가 리그 9골로 두 자릿수 득점을 노리고 있으나 팀의 전반적인 흐름은 좋지 않습니다. 양 팀의 맞대결 전적에서는 로마가 확실한 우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토리노 원정 7경기 중 5경기에서 승리를 거두었으며 올 시즌 첫 맞대결에서도 1대0 승리를 거둔 바 있습니다. 로마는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위해 반드시 승리가 필요한 상황이며 최근 안정적인 수비와 조직력을 바탕으로 후반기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토리노는 동기부여 부족과 득점력 저하로 인해 어려운 경기를 펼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클라우디오 라니에리 감독의 501번째이자 마지막 세리에 A 경기라는 점에서 로마는 높은 집중력을 발휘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로마는 시즌 마지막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고 챔피언스리그 진출 가능성을 끝까지 이어갈 것으로 예상되며 최종 순위는 다른 팀들의 결과에 따라 결정될 전망입니다.
엠폴리는 시즌 막판에 이르러 생존을 위한 분위기 반전에 성공하며 희망을 되살리고 있습니다. 다만 크리스티안 쿠아메, 니콜라스 하스, 피에트로 펠레그리, 사바 사조노프, 시몬 주르코프스키, 유세프 말레 등 중장기 무릎 부상으로 이탈한 선수들이 다수 존재해 전력 누수가 여전히 뚜렷합니다. 현재 팀 내 최다 득점자는 세바스티아노 에스포지토지만 최근 두 경기 연속 승리 과정에서는 야코포 파치니, 티노 안조린, 로렌초 콜롬보, 마티아 비티 등 다수의 선수들이 고르게 득점에 기여하였습니다. 반면 베로나는 주요 부상자가 압도 하로이 단 한 명뿐이며 전반적으로 건강한 전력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나 주전 공격수 카스페르 탱스테트는 지난해 12월 이후 리그에서 득점이 없으며 이번 최종전에서 5개월간의 침묵을 깨기 위한 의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엠폴리는 최근 파르마와 몬차를 연파하며 강등권 탈출에 희망을 키우고 있습니다. 특히 2023년 5월 이후 처음으로 리그 2연승을 기록했고 이번에 승리를 거두면 2019년 5월 이후 처음으로 리그 3연승이라는 성과를 달성하게 됩니다. 당시에는 피오렌티나, 삼프도리아, 토리노를 연달아 꺾은 바 있습니다. 현재 엠폴리는 레체와 승점은 같지만 상대 전적에서 밀려 18위에 머무르고 있으며 이번 경기에서 반드시 승리한 뒤 레체 또는 파르마가 승리를 거두지 못해야 강등을 피할 수 있습니다. 만약 무승부를 거둘 경우에는 레체가 패배하고 베네치아가 승리하지 않는 조건이 맞아떨어져야 잔류가 가능합니다. 반면 베로나는 보다 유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현재 승점 33점으로 15위에 올라있는 베로나는 이번 경기에서 최소 무승부만 기록해도 자력으로 잔류를 확정할 수 있습니다. 최근 8경기 연속 무승의 부진 속에서도 레체, 코모와의 무승부를 통해 경기력 자체는 나쁘지 않음을 보여줬고 특히 로마와 인터밀란에게 0대1로 패하며 큰 무너짐 없이 선전했습니다. 엠폴리는 절박한 상황 속에서 마지막 불꽃을 태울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팀 분위기와 상승세, 홈 이점을 고려할 때 승리를 거두고 생존의 불씨를 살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베로나는 무승부만으로도 잔류가 가능한 상황에서 다소 보수적인 경기 운영을 할 수 있으며 최근 원정 성적도 부진한 편입니다. 엠폴리가 시즌 마지막 홈 경기에서 절박함을 앞세워 승리를 챙기고 다른 경기 결과에 따라 극적인 잔류를 기대할 수 있는 흐름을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